영월 운교산에서 난 산불 진화 작업 닷새 만인 오늘 가까스로 큰 불을 잡았습니다. 산림당국은 잔불 정리 체제로 전환하고 향후 며칠간은 재발화를 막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. 황구선 기자입니다.
영월 김삿갓면 운교산에서 난 산불이 닷새 만에 기세가 꺾였습니다. 산림과 소방당국, 의용소방대와 군 장병 등 육백이십 명이 투입된 끝에 큰 불길을 잡은 겁니다. 오늘 오전 열 시, 지난 사 일 낮 시작된 영월 산불이 아흔세 시간 만에 진화된 겁니다. 불이 난 운교산은 높이 구백이십이 미터로 옛부터 이름 그대로 구름을 다리 삼아 가야 한다고 알려질 만큼 산세가 험한 돌산으로 유명합니다. 이 때문에 진화 인력 진입이 어려웠고 헬기에 의존해야만 했는데 울진 삼척, 강릉 동해 산불까지 겹치면서 헬기가 분산됐고 초속 구 미터가량의 강한 바람까지 계속되면서 진화에 어려움이 따랐습니다.
험한 지역이다 보니까 뭐 그쪽 위쪽에는 아주 뭐 바위산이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뭐 인력이 그쪽에 뭐 그런 험한 지형에 투입되기 어려운 점도 있었고 그래서 그런 거죠.
다행히 바람이 잦아든 사이 진화율을 끌어올리면서 겨우 큰 불을 제압했습니다. 아직 완전 진화는 아닌 만큼 지난 사 일 산불의 기세에 주민센터 등으로 대피해야 했던 인근 마을 주민들은 재발화에 대한 경계심을 풀지 않고 있습니다.
그래서 뭐 항상 이제 산 인접 지역이다 보니까 주민들이 서로 서로 이제 요번에 이제 큰 한번 느껴봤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요번에 이제 전부 다 이제 그렇게 알고 조심하셔야지.
잠정 집계된 산불 피해 면적은 팔십 헥타르, 대부분이 국유림인 만큼 산림청 특별사법경찰관을 중심으로 영월군과 소방, 경찰 등 관계기관이 화재 원인을 밝혀나갈 계획입니다. 최초 발화지점 농가의 화목난로가 지목되기도 했지만 보다 다각적인 원인 규명이 필요한 걸로 산림당국은 보고 있습니다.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.